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4월 27일 새벽만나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하루를 먼저 동행하시고 그리고 끝까지 그 동행을 이어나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지난 말씀에서 복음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삶의 이유가 무엇인지 빌립보 교회에게 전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복음의 진정한 의미는 복음을 전하는 진정한 삶의 이유였습니다. 즉, 복음 전파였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의미와 진정한 삶의 의미를 빌립보 성도들에게 먼저 전하고, 이어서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하게 살 것을 요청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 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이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고 또 이겨내야 하는지를 세 가지를 가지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협력하는 삶입니다. 27절 중후반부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성도는 서로 협력하고 연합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을 위해 협력하고 연합하는가입니다.
만약 성도가 옳지 못한 일, 즉 말씀의 거울로 비췄을 때 흠이 보이는 것에 협력하고 연합한다면 이 연합은 성도의 연합이 아니라 마귀의 연합임이 분명합니다. 이런 공동체는 분명 와해되고 분열될 것입니다. 나아가 그가 속한 교회 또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성도는 복음을 위해 연합하고 또한 협력해야 합니다. 서로의 신앙을 세워주고 부서진 곳이 있거든 말씀의 시멘트와 사랑의 눈물로 콘크리트를 만들어 보수공사해 주는 것이 바로 성도의 연합입니다. 이럴 때 성도는 성도의 아픔, 교회의 아픔을 이겨내고 신앙의 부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두 번째로 바울은 대적자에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이방인의 교회입니다. 쉽게 말해서 선교지에 세워진 작은 교회와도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선교사님이 들어와서 교회를 세우고 전도했을 때 크고 작은 핍박들이 있었습니다. 날조와 거짓이 있었고 또한 교회를 해치기 위한 여러 공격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신자는 수많은 유혹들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피하지 말고 담대하게 맞서라. 무슨 말입니까? 영적 싸움을 전개하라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담대히 싸울 것을 요청하는 이유는 바로 최종적인 복음의 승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28절 후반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을 붙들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는 그의 끝은 결코 패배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의 승리가 전부가 아니기에 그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패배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가 어디에 시민권을 두고 있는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으로 하늘의 것을 소망하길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해 말합니다. 고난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각자가 생각하는 이미지는 다르겠지만 저는 내가 감당하기 싫은 것이 고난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겪게 되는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는 늘 존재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주님 왜 이러십니까? 주님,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하면서 충분히 원망할 수 있는 상황이 이러한 것들이죠. 그러나 29절의 말씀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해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성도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게 하셨지만 동시에 고난도 받게 하신다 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을 위한 고난입니까? 바로 그를 위한 고난, 즉 예수님을 위한 고난이, 바로 그를 위한 고난, 즉 예수님을 위한 고난입니다. 무엇이 예수님을 위한 고난입니까? 주님께서 겪으신 고난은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복음을 위한 십자가의 고난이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위한 고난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위한 고난은 고난으로 변장한 그리스도의 복입니다.
고린도전서 말씀에서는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 위함이라 하셨습니다. 또 감당치 못할 고난은 주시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고난의 기회를 복음의 기회로 삼아서 아프고 힘들더라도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27절 초반의 말씀을 다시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기에서 이 생활하라 라는 말은 헬라어로 폴리튜오라고 합니다. 시민이라는 뜻을 가진 폴리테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답게 살아라는 말입니다. 빌립보 지역은 많은 퇴역 군인들이 이주해서 살았습니다. 이 군인들은 모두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이 시민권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에 비해 차원이 다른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이 시민권을 가진다는 것은 최고의 자부심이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그리스도의 시민처럼 생활하라. 그들에게 눌리지 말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최고의 자부심을 가지고 서로 협력하고 담대하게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담대하게 주님 나라의 시민권을 뽐내시길 바랍니다. 그 시민권을 가짐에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사랑의 협력으로 세상의 것을 이겨내는 담대함으로 고난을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으며 하루를 능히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이 말씀의 거울로 세상을 비추게 하시고 잘 분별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복음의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는 길이 복음 전파의 길이 되게 하시고 내가 보는 것에 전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허락하셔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주님의 말씀 따라 하루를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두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